안녕하세요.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국어 양병철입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이천십구 학년도 수능 국어 영역 이십칠 번, 삼십이 번 비문학 지문을 해설해 주겠습니다. 어, 인문과 과학이 융합된 융합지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문이 좀 길었고요. 삼십일 번 문제가 고난도 문제였고 수험생들의 오답률이 좀 높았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지문 해설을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십육 세기 전반에 서양에서 태양 중심설, 지구 중심설의 대안으로 제시되면서 천문학 분야의 개혁은 경험주의 확산과 수리과학의 발전을 통해 형이상학을 뒤바꾸는 변혁을, 변혁으로 이어졌다. 이렇게 여기까지가 하나죠. 어, 여기까지 여러분 제일 중요한 내용은 뭐죠? 십육 세기 서양, 태양 중심설, 천문학의 분야의 개혁, 그 다음에 형이상학을 뒤바꾸는 변혁, 어, 이런 말들이 중요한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서양의 천문학 분야의 개혁이 가장 중요한 말입니다. 이게 여러분 결국 문장에서 주어에 해당하거든요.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걸 찾아서 중심 대상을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서양의 우주론이 전파되자 중국에서는 됐죠? 중국과 서양 우주론을 조화시키려는 시도가 전개되었고 이 과정에서 자신들의 지적 유산에 관심이 제고됐다. 높아졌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어디하고 어디에 대한 얘기죠? 서양과 중국에 대한 얘기입니다. 알았죠? 그리고 이 첫 번째 문단이 이 글 전체를 포괄하는 문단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단부터는 여기 첫 번째 요 내용과 요 두 번째 요 내용을 밑에서 이제 구체화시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서양에서 천문학의 대변혁, 변혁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이제 우리는 그 과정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복잡한 문제를 단순화하여 푸는 수학적 전통을 이어받은 누가? 코페르니쿠스가 이 가장 중요한 인물이죠. 코페르니쿠스는 전체의 운행을 단순하게 기술할 방법을 찾고자 했고 그것이 일으킬 형이상학적 문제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됐죠? 코페르니쿠스가 가장 중요한 인물입니다. 첫 번째, 인물이 중요하다. 그 다음에 고대 아리스토텔레스와 프톨레마이오스는 우주의 중심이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는 지구의 주위를 달, 태양, 다른 행성의 천구들과 항성들이 붙어있는 항성 천구가 회전한다는 지구 중심설을 내세웠다. 이걸 제시한 이유는 여러분 결국 태양 중심설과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와 달리 코페르니쿠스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코페르니쿠스는 태양을 우주의 중심에 고정하고 그 주위를 지구를 비롯한 행성들이 공전하며 지구가 자전하는 우주 모형을 만든 게 바로 코페르니쿠스입니다. 그렇자 프톨레마이오스보다 훨씬 적은 수의 원으로 행성들의 뭐를 가시적인 움직임을 설명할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행성이 태양에 멀수록 공전주기가 길어진다는 점에서 단순성도 충족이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 제일 중요한 인물은 코페르니쿠스입니다. 그러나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을 고수하는 다수 지식인과 종교 지도자들은 그의 이론을 받아들여 하지 않았고, 왜냐하면 당연히 지상계 천생계를 대립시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이분법적 구도를 무너뜨리고 신의 형상을 지닌 인간을 한갓 행성의 거주자로 전락시키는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결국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은 수용되지 않았답니다. 됐죠? 이게 바로 서양에서 일어난 천문학 분야의 대변혁입니다. 알았죠? 그럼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인물은 바로 누구다? 오, 코페르니쿠스다. 됐죠? 이 코페르니쿠스가 뭘 했다? 태양 중심설. 됐죠? 어, 요게 중요한 말이고요. 어, 그 다음에 어, 행성의 운동을 뭐 했다? 어, 단순화시켰다. 근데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십육 세기 후반에 브라헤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됐죠? 두 번째 인물은 이 인물이 중요하죠. 브라헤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인물 브라헤. 이렇게 됐죠? 코페르니쿠스의 천문학의 장점을 인정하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과 상충을 피하고자 우주의 중심에 지구가 고정되어 있고 달과 태양과 행성들은 지구 주위를 공전하며 지구 외 행성들은 태양을 공전하는 모형을 제안합니다. 이해됐죠? 왜 브라헤는 여러분들 이 코페르니쿠스의 장점도 수용하되 누구의 견해를 어, 아리스토텔레스의 아리스토텔레스의 어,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과 대립하는 걸 피하기 위하여 이러한 견해를 제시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케플러란 인물이 등장하죠. 케플러는 우주의 수적 질서를 신봉하는 형이상학인 신플라톤주의에 매료되었기 때문에 태양을 우주 중심에 배치하여 단순성을 추구하는 코페르니쿠스의 천문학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면 결국 세 번째도 누가 중요한 인물이죠? 케플러가 중요한 인물이고, 케플러도 결국 코페르니쿠스의 견해를 받아들입니다. 이해됐죠? 하지만 그는 경험주의자였기 때문에 누구의 견해도 브라헤의 천체 관측치를 활용하여 태양주위를 공전하는 행성의 운동 법칙도 수용합니다. 됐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 뭐 만들었다? 행성의 운동 법칙들을 수립할 수 있었다. 이게 바로 서양에서 일어난 천문학 분야의 변혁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해되셨죠? 대상들 정확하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우주의 단순성을 새롭게 보여주는 이 법칙들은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을 더 이상 온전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런 행성의 운동 법칙이 만들어지고 나서 결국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은 형이상학은 흔들렸다. 됐죠? 결국 권위가 무너지죠. 권위가 무너진다. 그리고 십칠 세기 후반에 뉴턴은 됐죠? 뉴턴은 태양 중심설을 역학적으로 정당화했습니다. 어떻게? 그는 만유인력의 가설로부터 케플러의 행성운동 법칙을 성공적으로 연역했어요. 이때 가정된 만유인력은 됐죠? 뉴턴이 말한 만유인력은 두 질점이 서로 당기는 힘입니다. 그 크기는 두 질점의 질량의 곱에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그래서 지구를 포함하는 천체들이 밀도가 균질하거나 구대칭을 이루는 구라면 천체가 그 천체 밖에 어떤 질점을 당기는 만유인력은 그 천체를 잘게 나눈 부피 요소들 각각이 자, 각각이 그 천체 밖에 어떤 질점을 당기는 만유인력을 모두 더하여 구할 수 있다. 참 이 그 A가 이해가 안 되는 학생들이 좀 많습니다. 특히 이과 학생들은 여러분 뭐 어, 물리 배운 학생들은 뭐 충분히 이거 이해할 수 있지요. 어, 근데 이제 문과 학생들이나 이제 예체능 수험생들은 사실 이런 지문들을 경험해보지 않았다면 사실 이 부분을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십일 번 문제 이 부분을 이해를 좀 더 하라고 삼십일 번에 뭘 준 거죠? 보기를 준 겁니다. 그래서 보기를 주고 이걸 이해를 하라고. 이걸 이해 못해도 돼요. 알았죠? 지금은. 지금 읽을 때는 여러분들 뭐만 그냥 아! 뉴턴은 뭐를 가지고? 만유인력을 가지고 결국은 뭘 했다? 태양 중심설을 정당화시켰다. 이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뒤에 또한 여기에서 지구보다 질량이 큰 태양과 지구가 서로 당기는 만유인력이 서로 같음을 뉴턴이 증명했다. 뉴턴은 이 원리를 적용하여 달의 공전궤도와 사과의 낙하운동 등에 관한 실측값을 연역함으로써 만유인력의 실제를 입증했습니다. 됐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 만유인력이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 뉴턴이 만유인력을 가지고 결국 태양 중심설을 연역적으로 정당화시켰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기서 사 번에 가장 중요한 인물은 뉴턴이고 뉴턴의 뭐가 중요했다? 만유인력이 중요했다. 이렇게는 요약이 돼야 돼요. 알았죠? 그럼 여기까지 정리하면 서양의 천문학 분야의 대변혁, 첫 번째 코페르니쿠스의 태양 중심설, 그리고 결국 행성운동을 단순화시켰다. 브라헤는 결국 얘의 장점을 이용하면서 이것과 조화를 시키려고 하죠. 됐죠? 그래서 케플러는 얘도 수용하고 얘도 수용해서 결국 얘가 흔들린 겁니다. 그리고 결국 뉴턴이 만유인력을 가지고 뭐 한 거다? 입증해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서양의 천문학 분야의 변혁이었습니다. 오케이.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이제 뒤로 가면 십육 세기 말 중국의 본격 유입된 서양 과학은 됐죠? 이제 십육 세기에 이제 서양 과학이 중국에 유입되고 청왕조는 천육백사십사 년에 중국의 역법을 기반으로 해 서양 천문학의 모델과 계산법을 수용한 뭐를 공식, 시연력을 공식 채택함에 따라서 그 위상이 구체화됩니다.
점점점 뭐가 서양 과학의 위상은 높아집니다. 중국에서. 됐죠? 브라헤와 케플러의 천문 이론을 차례대로 수용하여 정확도를 높인 시연력이 생활 리듬으로 자리 잡았지만 중국 지식인들은 서양 과학이 중국의 지적 유산에 적절히 연결되지 않으면 아무리 효율적이라도 불온한 것으로 여겨요. 그래서 결국 이에 따라 서양 과학에 매료된 학자들도 어떤 방식으로든 서양 과학과 중국의 전통을 관계를 맺으려고 노력했다. 됐죠? 이게 바로 중국의 어, 자신들의 유산에 대한 지적 관심이 고조된 겁니다. 첫 번째 문단에서 얘기한. 됐죠? 즉 결국은 이렇게 서양의 과학과 중국 전통 사이에 적절한 관계 맺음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는데 대표적인 십칠 세기의 웅명호와 방이진은 결국 서양 과학을 수용하되, 이게 중요한 거예요. 중, 중국의 고대 문헌에 수록된 우주론에 대해서는 부정적이었어요. 얘는 부정적이었습니다. 알았죠? 그리고 성리학적 기론을 입각하여 실증적인 서양과학을 재해석한 독창적인 이론을 제시하죠. 수성과 금성이 태양 주위를 회전한다는 그들은 태양계 학설은 브라헤의 영향을 받은 겁니다. 태양의 크기에 대해서는 천문, 서양 천문학 이론에 의문을 제기하고 기와 빛을 결부하여 제시한 광학 이론은 그들이 창안한 겁니다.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웅명과 방이진은 중국의 고대 문헌에 수록된 우주론에 대해서는 부정적이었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의 이론을 만들었는데 십칠 세기 후반에 가면 누가 등장하죠? 매문정이라는 인물이 등장하죠. 됐죠? 왕석천과 서양과학의 영향을 받아 경험적 추론과 수학적 계산을 통해 우주의 원리를 파악하고자 했어요. 그러면서 서양과학의 우수한 면은 모두 중국 고전에 이미 갖춰졌다라고 해서 자기들의 지적 유산과 서양과학을 관계 맺으려고 노력한 인물입니다. 웅명도 이를 깨닫지 못한 채 성리학 같은 형이상학에 몰두했다고 비판하지요. 매문정은 고대 문헌에 언급된 하늘이 땅이 내 귀퉁이를 가릴 수 없다는 증자의 말을 통해서, 야, 옛날에 우리 증자가 태양이 어 지구가 둥글다라는 걸 주장했기 때문에 서양과학이 중국 기원론을 뒷받침한 겁니다. 누가? 매문정입니다. 매문정이 중요한 겁니다. 알았죠? 매문정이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중국의 천문학을 중심으로 서양 천문학을 회통하려는 매문정의 입장은 십팔 세기 초의 기점으로 중국의 공식 입장 채택. 그 다음에 이 입장은 중국의 역대 지식 성과물을 망라한 총서인 사고전세 그대로 반영. 이 총서의 편집자들은 고대부터 당시까지 쏟아진 천문 관련 문헌들을 정리하여 수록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고대 문헌에 담긴 우주론을 재해석하고 확인하는 경향은 십육, 자, 십구 세기 중엽까지 계속 관심이 이어졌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인물이 누구였어요? 그럼 중국에서 매문정이죠. 매문정이 바로 서양의 과학과 결국 중국의 전통을 결국 잘 관계 맺은 인물 중에 하나다. 됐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걸 전체를 정리하면 결국 뭐죠? 아, 서양에서 천문학적인 대변혁이 있었고요. 됐죠? 그게 이제 중국으로 갑니다. 중국에서도 자기들의 지적 유산과 서양의 우주론을 조화시키려는 움직임이 있었다가 답니다. 이렇게 이해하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아, 원래는 여러분, 어, 내가 원래 그, 어, 고삼 학생들, 특히 수험생들이 시험 보러 가기 전에 비문학이 혹시 난이도가 있는 게 나오거나 하면 빨리 읽고 이해되는 것만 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만 풀고 나머지는 나중에 풀어라. 이렇게 많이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학생들은 막상 이제 시험지를 딱 받으면 다 맞히려고 합니다. 욕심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제 어, 이 지문을 읽고 풀 수 있는 문제만 풀고 뒤에까지 다 푼 다음에 어려운 문제를 다시 와서 풀었으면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점수를 받을 수 있는데, 그러지 않고 여기 있는 문제를 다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결국 시간이 부족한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일단 내용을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면, 비문학은 내가 읽고 중요한 대상들을 찾아서 그 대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한 다음에 머릿속에 요약해서 남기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학생들은 이렇게 요약을 해서 머릿속에 남기고 글의 전체 구조를 보는 눈을 키우진 않고 자꾸 여러분 문제를 푸는 방법에만 자꾸 집중합니다. 그럼 여러분 이해력이 높아지지 않습니다. 이 사실 여러분 이 주어진 지문만 그냥 보고 문제를 풀면 이십칠 번부터 삼십 번, 삼십이 번 문제는 다 맞힐 수 있는 겁니다. 단지 삼십일 번만 좀 고민을 하고 풀어야 되는 문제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십칠 번 보면 다음 윗글을 읽은 학생의 독서 기록입니다. 이게 여러분 점검 결과가 간단하잖아요. 그죠? 서양의 우주론이 태양 중심설과 지구 중심설의 개념이 소개되어 있을 거야. 예측과 같죠. 서양의 우주론의 영향은 변화, 자, 영향으로 변화된 중국의 우주론이 소개되어 있죠. 됐죠? 이게, 이게 다름이란 말이 잘못된 거 아닙니까? 답은 그래서 이 번이 답이다. 쉬운 문제입니다. 서양에서 태양 중심설 제기한 사람 누굽니까? 코페르니쿠스. 중국에서 서양의 우주론을 전파, 회통시키는 사람 매문정. 됐죠? 중국이 서양의 우주론을 전파한 서양 인물은 이 글에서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됐죠? 음, 답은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다. 이게 쉽게 쉽게 풀 수 있는 거예요. 빨리 읽어도 사실은. 그 다음에 밑에 이십팔 번에 밑글에 대해 적절하지 않은 것. 서양과 중국에서는 모두 우주론을 정립하는 과정에서 형이상학적 사고의 재검토가 일어납니다. 알았죠? 그래서 결국은 방이지란 인물, 웅명우란 인물들은 결국 형이상학에 빠져 있었죠. 됐죠? 그리고 또 서양에서는 누구죠? 브라헤가 대표적입니다. 브라헤도 결국은 형이상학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양과 중국에서는 모두 우주론을 정립하는 과정에서 형이상학적 사고에 대한 재검토가 이루어졌다. 이해됐죠? 근데 결국 여러분 이 우주론이 정립되면서 형이상학에 대한 재검토가 이루어졌다는 건 형이상학적 됐죠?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 됐죠? 중국의 형이상. 좀 흔들렸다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서양 천문학의 전래는 중국에서 중국 자국의 우주론의 전통을 재인식하는 계기가 됩니다. 이해됐죠? 자기들의 지적 유산에 대한 재인식의 계기가 되죠. 그 다음에 중국이 서양의 천문학적 성과가 자리 잡게 된 데는 국가적 역할이 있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 이제 시헌력입니다. 시헌력. 알았죠? 청나라에서, 어, 청왕조에서 정한 시헌력. 이게 이제 역할을 하죠. 중국에서 십팔 세기 자국의 고대 우주론을 긍정하는 자, 입장이 주교라 되었습니다. 누구예요? 대표적인 게 매문정입니다. 매문정. 됐죠? 그래서 서양에서는 중국과 달리, 이게 틀렸죠. 이게 달리 경험적 추론에 기초한 우주론이 제기된 건 둘 다 맞습니다. 알았죠? 서양에서도 경험적 추론에 기초한 우주론, 중국에서도 경험적 추론에 기초한 우주론을 제기합니다. 그래서 이건 달리란 말이 잘못된 거예요. 알았죠? 답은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었다. 이렇게 이제 풀 수 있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구 번에 보면 윗글에 나타난 서양의 우주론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걸 찾아라. 항성 천구가 고정되어 있지, 있다고 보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우주론은 천상계, 지상계 대립시키는 형이상학 토대라. 음, 항성의 천구가 고정되었다고 보는 아리스토텔레스는 잘못된 말입니다. <clears throat> 됐죠? 많은 수의 원을 써서 행성의 가시적 운동을 설명한 프톨레마이오스의 우주론은 여기까지 맞는데, 행성이 태양에서 멀수록 공전주기가 길어진다는 단순성을 갖춘 사람은 코페르니쿠스입니다. 지구와 행성이 태양 주위를 공전한다는 코페르니쿠스의 우주론은 이전의 지구 중심설보다 단순할 뿐만 아니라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과 양립할 수 없습니다. 이해됐죠? 음. 이 지구 중심설보다 단순할 뿐만 아니라 여기까지 다 맞죠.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과는 함께 존재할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지구가 우주 중심에 고정되어 있고 다른 행성들을 거느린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돈다는 브라의 우주론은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에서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한 사람이죠. 그죠? 근데 이게 맞는 말입니다. 사 번이 태양 주위를 공전하는 행성의 운동 법칙들을 관측지로부터 수립한 케플러의 우주론은 신플라톤주의, 이게 말이 안, 신플라톤주의에서 경험주의적 근거를 찾았다. 얘하고 얘는 여러분 같은 말이 아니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신플라톤주의는 형이상학적인 거고 경험주의적 근거는 어, 다른 내용이죠. 됐죠? 이 둘이 여러분 같은 내용이 아니라는 걸 알면 어, 오 번이 정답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여러분 결국 어, 지문을 내가 빨리 읽고 요약을 하고 이해를 해서 풀 수 있는 문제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해결하는 연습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원래 이비에스 연계교재에 있는 뭐 비문학 고난도 지문을 연습하는 것도 중요하고, 비문학은 근데 여러분들 봉투 모의고사 등을 풀어서 고난도 지문들을 여러분들 해결하고 이해하고 문제도 풀어보는 연습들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 이런 것들이 아주 쉽게 쉽게 어, 풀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야지 여러분 어려운 문제에 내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거랍니다. 삼십 번의 기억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 중국에서 서양 과학을 수용한 학자들은 자국의 지적 유산에 서양과학을 접목하려 했다. 매문정이죠. 서양 천문학과 관련된 내용이 중국의 역대 지식 성과를 집대성한 사고전서에 있죠. 방일은 서양 우주론의 영향을 받았지만 서양의 이론과 구별되는 새 이론을 만들어요. 형이상학적인 이론. 그 다음에 매문정은 중국의 고대 문헌에 나타나는 천문학적 전통과 서양 과학의 수학적 방법론을 모두 활용했습니다. 성리학적 기론을 긍정한 학자들은 됐죠? <laughs> 누구겠어요? 웅명와 방이지입니다. 중국 고대 문헌의 우주론을 근거로, 이게 틀렸죠. 얘네들은 중국 문헌에 있는 우주론을 부정했던 인물들입니다. 알았죠? 어, 그럼 답은 여러분 당연히 오 번이 답이다. 이렇게 이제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여러분 비문학은 대상을 정확하게 찾고 그 대상의 의미를 이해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일 번이 여기 분명히 뭐라고 돼 있어요? 보기를 참고해서 A를 더 이해해봐라. 그러니까 결국 이 A가 어려운 말이 있으니까 이걸 이 참고해서 이해해라. 참고해서. 여기서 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게 구는 무한히 작은 부피 요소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구 부피 요소들 빈틈없이 한 겹으로 배열되어 있는 게 구껍질입니다. 그리고 그 구껍질이 구의 중심 오 주위에 반지름 달리하면서 양파처럼 겹겹이 쌓여 구를 이룹니다. 이때 부피 요소는 그것의 부피와 밀도를 곱한 값을 질량으로 갖는 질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부피 요소를 질점으로 볼 수 있다. 부피 요소를 질점으로 볼 수 있다. 그럼 결국 여기 이제 부피 요소들이 많은 거고 이 부피 요소들이 모여서 하나의 뭐를 이룬다? 구껍질을 이루고 이 구껍질들이 모여서 뭐가 된다? 구가 된다. 이런 뜻이에요. 됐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여기까지는 여러분 뭐만 이해하시면 되는 거냐면 구가 뭐고 그 다음에 구껍질이 뭐고 됐죠? 그 다음에 부피 요소가 뭐냐? 아, 이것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이걸 이제 이해를 정확하게 해야죠. 뭐를? 같은 밀도의 부피 요소들이, 밀도의 부피 요소들이 하나의 구껍질을 형자 구성하면 그 부피 요소들이 구 외부의 질점 P를 당기는 만유인력의 총합입니다. 이 총합. 총합은 구껍질과 동일한 질량을 갖는 질점이 그 구껍질의 중심 O에서 P를 당기는 만유인력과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이거? 이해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피 요소들이 모여서 뭐가 된다고 했죠? 얘가 됩니다. 구껍질이 되죠. 그죠? 그럼 이 부피 요소들이 됐죠? 부피 요소들. 하나의 부피 요소가, 하나의 부피 요소가 뭐를 당기는, P를 당기는 요 만유인력 있죠? 이 부피 요소들을 이 만유인력의 부피 요소와 P의 만유인력을 결국 계산한 다음에 이 구껍질에 있는 부피 요소들의 만유인력을 다 더하면 이 구껍질의 질량과 같은 거 아닙니까?
그럼 구껍질에 이렇게 보면 돼요. 구껍질의 질량과 동일한 질점의 오 피의 뭐가? 만유인력은 부피 요소의 만유인력을 다 더한 것과 같다. 뭐 이거 당연한 말 아닙니까 이거? 알았죠? 왜? 부피 요소는 여러분들 뭘 만드니까? 구껍질을 만드니까. 됐죠? 이거 똑같은 말이에요. 구껍질이 구를 구성해요. 이제 구껍질이 이제 뭐를 만들죠? 구를 구성합니다. 구를. 그럼 결국은 그 동심의 구껍질이 피를 당기는 만유인력의 총합이에요. 총합. 구껍질들의 총합을 더하면 구의 오에서 피를 당기는 만유인력과 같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이 이겁니다. 밀도가 균질하거나 그 구대칭인 구대칭인 구를 구성하는 부피 요소들 피를 당기는 만유. 그럼 쭉 뻔한 거 아닙니까? 아니 얘가 요렇게 해서 같고 얘가 요렇게 해서 같다면 당연히 얘도 같다. 이런 뜻 아닙니까? 결론은. 그래서 결국 밀도가 균질하거나 구대칭 구를 구성하는 부피 요소들이 피를 당기는 만유인력의 총합은 그 구와 동일한 질량을 갖는 질점이 그 구의 중심 O에서 피를 당기는 만유인력과 같다. 뭐 똑같은 말입니다. 계속. 됐죠? 음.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선택지를 한번 이해해봐라. 이런 뜻이었어요. 그래서 밑에 밀도가 균질한 하나의 행성을 구성하는 동심원의 구껍질이 같은 두께일 때 하나의 구껍질이 태양을 당기는 만유인력은 구껍질의 반지름이 클수록, 구껍질의 반지름이 크다는 건 구껍질의 반지름이 크다는 건 무슨 소리죠 결국? 아, 부피가 크다는 소리입니다. 반지름이 크다, 부피가 크다. 부피가 크면 그만큼 뭐가? 질량이 크다. 알았죠? 그럼 질량이 크면 여러분 당연히 뭐? 만유인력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됐죠? 이해되셨습니까? 어, 그 다음에 태양의 중심에 있는 질량 M인 질점이 있어요. 됐죠? 지구 전체를 당기는 만유인력이 있습니다. 질, M인 질점이 지구 전체를 당기는 만유인력은 지구의 중심에 있는 질점 M인 질점이 태양 전체를 당기는 만유인력 크기와 같을 수는 없습니다. 이건. 이게 예, 태양이 당기는 만유인력과 지구가 당기는 만유인력은 같을 수가 없죠. 왜? 태양이 여러분들 더 크잖아요. 질량이 크기 때문에 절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어디가 더 크겠어요? 당연히. 태양이 지구를 당기는 만유인력이 더 크겠죠. 이해되셨습니까? 답이 그래서 여러분 이 번이 답입니다. 어? 아 근데 선생님 A에서는 분명히 태양과 지구가 당기는 마, 서로 당기는 만유인력은 같다. 만유인, 서로 당기는 만유인력은 같아야죠. 아니 여러분 만유인력이 다르면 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지구가 태양한테 빨려 들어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거는 여러분 그런 내용이고, 여기서 얘기하는 건 태양의 중심에 있는 질량 M인 질점이 지구 전체를 당기는 것과 지구 중심에 있는 M인 질점이 태양 전체를 당기는 만유인력은 다르다는 거죠. 왜? 질량이 다르기 때문에. 됐죠? 답은 이 번입니다. 질량 M인 지구와 질량 M인 달이 있어요. 이게 똑같은 말입니다. 이게 M인 지구와 질량 M인 달이 있어요. 둘 중심 사이의 거리만큼 떨어져 있어요. 됐죠? 이 떨어져 있는 M과 M의 질점 사이의 만유인력은 동일한 크기의 힘으로 서로 당기니까 여러분, 어? 달이 여러분 지구 주위를 뭐 하는 겁니까? 도는 거 아닙니까?
이해됐죠? 이거는 여러분 태양이나 지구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이거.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게 질량이 M인 지구와 질량이 M인 달은 둘, 둘의 중심 사이의 거리만큼 떨어져 있으면서 질량 M, M인 두 질점 사이의 만유인력과 동일한 크기의 힘으로 서로 당깁니다. 얘하고 얘하고 질량이 똑같잖아요. 질량이. 질량이 같으면 만유인력은 같은 겁니다. 거리도 같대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 거리 같고 질량 같으면 만유인력은 같은 거다. 밑에 태양을 구성하는 하나의 부피 요소예요. 하나의 부피 요소. 지구 사이에 작용하는 만유인력은 지구를 구성하는 모든 부피 요소들과 태양의 그 부피 요소 사이에 작용하는 만유인력을 모두 더하여 구할 수 있지요. 됐죠? 그러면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부피 요소들과 태양의 부피 요소의 만유인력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 봐봐. 태양을 구성하는 하나의 부피 요소와 지구 사이에 작용하는 만유인력이야. 그럼 결국 지구를 구성하는 모든 부피 요소는 바로 지구지요. 구지요. 구. 됐죠? 맞잖아요. 그죠? 그리고 태양의 그 부피 요소 사이에 작용하는 만유인력과 같은 거죠. 그죠? 같은 거 아닙니까? 이거 여러분 똑같은 문장입니다. 같은 문장. 그 다음 반지름 R이 있고요. 어, 반지름 M이 있어요. 근데 높이 H래요. 알았죠? 그리고 질량이 M인 구슬 사이의 만유인력은 결국 반지름하고 높이만큼 거리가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질량도 똑같다면 결국 만유인력은 같아야지요. 근데 결국 이 글의 가장 핵심은 거리 같고 질량 같으면 만유인력 같다요. 이해되셨죠? 거리 같고 질량 같으면 만유인력 같다. 근데 결국 태양하고 지구는 뭐가 다르다? 질량이 다르다. 근데 결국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거다. 알았죠? 그 답은 이 번이 정답이었다. 이렇게 풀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다가 결국 다른 걸 놓칠 수 있다는 겁니다. 모의고사나 수능 시험을 볼 때 예비 수험생들은 여러분들 만약에 이 문제가 한 번에 들어오지 않는다면 끝까지 다 풀고 나중에 해결하는 어, 연습들을 하셔야 돼. 문제풀이 연습들을. 알았죠? 삼십이 번은 답이 뭐였다? 생각해내다, 고안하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정, 정답이었다. 이 어휘 문제는 여러분들 감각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글을 읽으면서 단어 뜻들을 여러분들 좀 찾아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의미를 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아마 이 삼십일 번 문제 때문에 학생들이 이제 선생님, 아, 이번에 삼십이 번, 일 번 문제는 출제를 잘못한 거 아닙니까? 아니, 이게 무슨 뭐 이과생들한테 유리하고 문과생들한테, 문과생들한테 이렇게 불리하게 출제하면 이게 형평성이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근데 내가 보기에는 어, 이 정도 지문의 이해를 하고 문제를 바로 해결하기는 조금 어려운 문제였지만 여러분들이 어, 쉬운 문제를 풀고 나중에 좀 시간을 두고 다시 읽었다면 다른 선택지가 이해는 안 되더라도 이 번이 정답이라는 건 좀 찾을 수 있지 않았을까. 음.
라고 선생님은 생각합니다. 어, 일단 어, 이 융합지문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비 수험생들은 어, 문학은 선생님이 분명히 수능 특강하고 수능 완성 연계교재에 있는 작품만 좀 꼼꼼하게 이해하면서 장면을 이해하면 여러분들 충분히 수능에서 여러분들이 아는 지문을 보게 될 겁니다. 근데 비문학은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다. 비문학은 연계교재 이외에도 고난도 지문과 고난도 문제를 여러분들이 꼭 경험을 하셔야지 내년 삼월 모의고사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예비 수험생들은 선생님이 지금 독해하는 이 설명 내용을 듣고 여러분들이 과연 진짜 지문을 이해하면서 읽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그냥 기억을 하면서 문제를 풀고 있는지를 정확히 여러분들 판단한 다음에 대상을 찾아서 이해하면서 읽는 연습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날씨 추워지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알았죠? 수험생들은 어, 정시 어디에 원서를 쓸지 어, 여러분들 이제 성적표가 나오면 이제 정보를 확실한 정보들을 얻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에 원서를 써 꼭 합격하길 바라고요. 예비 수험생들은 지금부터 내가 수험생이다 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많은 양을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하고는 다음 해설 동영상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